안녕하세요, 포포동포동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갱갱이 있어. 제가 몰랐는데 보니까는 제가 몰랐었어요. 너무 막 오랜만에 들어가다 보니까는 예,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아직도 못 잡았어?
아직도 못 잡았어. 자, 그러면 일단 미니게임 금지하우스는 제가 한번 했습니다. 그러면은 행운의 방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근데 제가 각기를 좀 무서워해가지고 각기 나오면, 자, 3, 2, 1, go! 예! 송갑시다! 겁나 빨리 잡았어요. 띵띵띵띵. 장미꽃? 또 뭐하지? 이씨. 이제 얘는 끝났고요. 카드 맞추기 해볼게요. Go! 2, 1, go! Start! 예, 새, 신비, 새, 신비, 몰라, 신비, 신비, 신비. 예. 아, 카드가 날아다니네요. 이게 근데 보니까는 하다 보니까는 갑자기 멈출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핸드폰이 이상한 거 아닙니다. 잠깐만. 조금만 더 속도를 냅시다. 이렇게. 추가 10분, 오케이. 아니, 10초인가? 오케이, 신비도. 뭐야, 이건? 새도. 130코인.
에이, 틀리면은 빨리. 자, 그러면은 이제 포획을 해볼 건데, 말하듯이 저는 각기를 너무 무서워해서 각기 나오면 바로 나가겠습니다. 제 각기는 너무 안 좋은 악몽이 있어서 각기가 나오면 나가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각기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엿 다 욕하는 거 아닙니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엿 다 떨어지면 광고 보고 올게요. 소리 먼저 들어봅시다. 왜 저래? 설마 각기는 아니네. 좀 천천히 움직일게요. 뭐야 얘? 처음 보였는데요? 뭐라고? 일단은 물 부족으로 할게요. <laughs> 마지막! 고! 전 참고로 강림 있습니다. 강림이가 너무 좋아요. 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S는? 응? 꿀! 맛있겠다. 꿀 너무 달지 않나? 헷. 뭐야 이거?
나한테 맡겨.
이차.
아, 왜 또 불러?
주민 누나 한번 볼까요? 뭐 박주민도 있던데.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뭐 커플인가? 어딨지? 어딨어요? 어딨나요? 여기 있네. 어? 너 박주민. 아, 내가 언제가 받았었지? 아이씨. 저는 참고로 공격력이 401, 408, 440입니다. 그러면은 전투하러 고! 나 40개가 있거든요. 뭐 할까요? 1대1 배틀모드.
나한테 맡겨.
2승 3패예요, 저. 2승밖에 못했어. 이번에 꼭 이겨보자고. 뭐야, 얘? 겁나 강해 보이는데? 이미 진 것 같은데요? 근데 의외로 약할 수도 있어요. 상대방은 케르베로스 갖고 있네요. 고! 전 참고로 강림이가 제일 강합니다. 그래서 왜냐면 강림이만 해볼게요. <laughs> 이긴 것 같은데요?
야야야!
끝!
<laughs> 너무 허무하게 이겼어. 백이기 X 갖고 싶다. 염령을 하는 사람인가? 이번 1대 배틀모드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이씨. 이렇게 됐습니다.
나한테 맡겨.
차감된대요. 없어진다는 거 아닐까요? 이미 진 것 같은데도 SSS ABS거든요, 저는. 3, 1, GO! 가쁜 0. 갑자기 분위기 0. 헷. 갑시다. 끝도 없이 공격하죠? 뭐야? 뭐, 버튼 어딨어? 저 골드는 먹기 싫어요. 웬만하면 강림이만 하나 하고 싶은데. 강림이? 펑. 잠깐만, 이미 진 것 같은데. <laughs> 예! 샌드맨 잡았다. 이제는 싱글 모드로 해볼게요.
나한테 맡겨.
띵띵띵띵. 띵띵띵띵. 물음표? 지금 어디까지 왔나요? 강림이가 이렇게 셌었나? 망보아까지만 갔었는데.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일단 마리오네트 팀까지 왔어요.
신비 소환!
신비 소환! 뿅! 끝.
검은 전염병의 힘.
검은 전염병의 힘. 빵.
귀여운 강아지로 변신. 아오!
얘 원래 그 현우였나? 뭐 그 애가 키우는 애 아니었나? 아닌가? 에라이 엄마. 잠깐만.
광고 보고 왔어요. 그래도 뭔가, 응? 아까 했을 때 무슨, 얘가 키클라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키클라스? 키클라스까지 갔었는데.
귀여운 강아지로 변신. 아오.
야, 양갱아. 너 좀 가봐라, 양갱아. 양갱이!
검은 전염병의 힘.
가본 전염병의 힘. 일 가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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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자, 젊은이는.
밀려났대. 포익 가자. 포익을 하고, 포익 이거 하고 한 번 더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어떤 귀신
누구세요? 각기는 말 못하는데. 아, 어둑신이었네? 뭐야? 어씨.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여러분, 도억신이 SS였나봐요. 너무 안 잡혔어요. 그리고 물부적 다 봤는데 그래도 시간이 있으니까는 못 보여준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아가야.
갖기는 말 못할 때. 충전기. 마고 할머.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오는 것이냐?
어? 원래 A였나요? 잠깐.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또 놓쳤어요. 죄송해요. 그리고 광고 좀 보여드린 것도 죄송해요. 자, 그럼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포동!